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팔 단원 이런 제안 어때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일 리터의 생명에 나오는 문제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 방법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엇을 공부하면 좋을까요? 네, 제안하는 글을 직접 써보면 좋겠죠. 우리가 제안하는 글을 직접 쓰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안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제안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보고 직접 제안하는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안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안하는 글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까요? 제안하는 글에 들어가야 할 내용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단원을 시작할 때 배웠는데 여러분들 기억날지 모르겠네요. 네, 그렇죠. 문제 상황, 제안하는 내용, 제안하는 까닭을 넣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제안하는 글에 들어가야 할 내용으로는 문제 상황, 제안하는 내용, 제안하는 까닭 이 세 가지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안하는 글을 쓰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네, 문제 상황을 파악해야 되겠죠. 문제 상황을 파악하고 제안하는 내용을 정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네, 제안하는 까닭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안하는 글을 쓰면 되겠죠. 다시 한번 제안하는 글을 쓰는 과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 상황을 파악하고 제안하는 내용을 정하고 제안하는 까닭을 파악하고 제안하는 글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제안하는 글을 쓸 때 생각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떤 점에 주의를 해야 할까요? 네, 제안하는 글을 읽을 사람이 누구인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제안을 사람들이 실천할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잘 생각하면서 제안하는 글을 써야 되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안하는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쓰기 전에 일 리터의 생명을 다시 한번 더 봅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듯이 유튜브에서 일 리터의 생명을 검색해서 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일 리터의 생명을 봅시다. 자, 여러분들 영상을 잘 보았나요? 그러면 제안하는 글을 쓸 때 글에 들어갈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제안하는 글을 쓸 때 글에 들어가야 될 내용으로 총 세 가지가 있었죠. 그 첫 번째로 문제 상황은 무엇인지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영상을 잠시 멈추고 교과서 이백삼십칠 쪽에 써보세요. 우선 깨끗한 물이 나오는 우물이 없다라는 문제 상황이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깨끗한 물이 나오는 우물이 없다라는 문제 상황이 있었고, 또 어린이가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없다라는 문제 상황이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염된 물을 마시면 질병에 걸릴 수 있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제 상황을 파악했으면은 제안하는 내용과 그것을 제안하는 까닭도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학습장에 정리를 했었죠. 그 학습장에 정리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러면 제안하는 내용을 이백삼십칠 쪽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예로 나온 것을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제안하는 내용으로 이웃, 이웃 돕기 모금 운동에 참여하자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 제안하는 까닭은 깨끗한 우물을 만드는 것을 도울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칸에도 여러분들이 제안하는 내용과 함께 제안하는 까닭도 정리해 봅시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제안하는 내용으로 깨끗한 물을 보내자라고 했고, 그 까닭으로 깨끗한 물을 마시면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해진다라고 쓸 수 있겠죠. 또 정수기를 보내자라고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 까닭으로 깨끗한 물로 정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누구에게 제안하면 좋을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누구에게 제안하면 좋을까요? 내가 제안한 내용을 떠올리며 누구에게 제안할지 한번 정해봅시다. 여러분들 아마도 뭐 학급 친구나 우리 학교 학생들, 선생님 또는 부모님께 제안할 수 있겠죠. 자, 이제 교과서 이백삼십팔 쪽에 이백팔십, 이백삼십팔 쪽의 표에 우리가 정했던 내용들을 정리해 볼게요. 제안하는 글에 들어갈 내용에 어떤 것들이 있었죠? 네, 문제 상황, 제안하는 내용과 까닭, 그리고 글의 제목이 하나 더 추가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 상황은 무엇이었나요? 네, 맞아요. 깨끗한 물을 구하지 못해 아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문제가 있었죠. 문제 상황을 정리할 때는 다른 사람들이 잘 알 수 있게 자세히 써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분이 제안하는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빈 부분에 들어갈 내용을 답해 보세요.
네, 깨끗한 물을 구하지 못하는 어린이들을 위해 기부운동에 참여합시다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건 예시 자료입니다. 자, 제안하는 내용에 대한 까닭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빈 부분에 들어갈 내용을 답해 봅시다. 까닭을 정리할 때는 왜 그런 제안을 했는지, 제안한 내용대로 했을 때 무엇이 더 나아지는지 쓰면 되겠죠. 자, 또 예를 한번 들어보면 어린이들이 깨끗한 물을 마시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제안하는 까닭을 쓸 수 있겠죠. 자, 제안하는 내용이 잘 드러나게 제목도 한번 붙여보면 좋겠죠. 빈 부분에 들어갈 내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제목은 미리 정해두어도 되고 쓸 내용을 정리한 후 마지막에 정해도 좋습니다. 어, 또 예를 한번 들어보면 당신의 일 리터를 나누어 주세요라고 제목을 정할 수도 있겠죠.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제목을 미리 정해놓고 쓸 내용을 정리할 수도 있고 쓸 내용을 정리하고 난 뒤에 제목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잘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앞에서 정리한 내용을 떠올리며 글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예시 자료를 보여주면 당신의 일 리터를 나누어 주세요라고 제목을 쓰고 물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든, 어디에서든지 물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영상에 나오는 아이는 깨끗한 물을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아이가 더러운 물을 마셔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물을 마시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 기부운동에 참여합시다. 기부운동에 참여하면 어린이들이 깨끗한 물을 마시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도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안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초성을 보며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첫 번째, 무슨 말일까요?
네, 어떤, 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는 어떤 문제 상황인지 파악하고 자세히 쓴다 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자신의 의견을 제안한다. 세 번째는 제안에 알맞은 까닭을 쓴다. 마지막으로 제안하는 내용이 잘 드러나게 알맞은 제목을 붙인다 이죠. 이렇게 제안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 네 가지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국어활동 팔십 쪽에서 팔십이 쪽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 우리는 무슨 공부를 했나요? 네, 제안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된 점과 다짐을 학습장에 정리해 봅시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